비비씨는 한 총리가 사전 안전관리가 어렵다는 말을 되풀이했다. 정부 당국은 누구의 탓으로 돌릴 수 없는 사고로 치부하고 있다며 정부가 책임을 회피하는 행태라고 비판했습니다. 외신들은 참사가 벌어지기 전 접수됐던 일일이 신고 내용을 전하며 첫 신고 때부터 상황의 심각성은 명백했다고 꼬집었습니다.
What, what's the latest about the investigation?
씨엔엔은 잘못된 대처라는 교훈을 깨닫는 대가는 젊은이들의 목숨이었다고 지적했습니다.
That they were afraid people could be crushed to death by the sheer mass of humanity. But what a terrible price to have to pay to learn this awful lesson with a hundred fifty-six mostly young people.
비비씨도 사고 발생 전 세 시간 동안 최소 열 건의 신고 전화가 있었다며 드러난 증거들은 정부의 확연한 실패를 가리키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그러면서 실패의 책임을 두고 공무원들이 서로를 비난하고 있는데 그 누구도 막지 못했다는 사실은 여전하다고 꼬집었습니다. 에이피 역시 정부가 이번 사고를 막을 수 있었는지, 그리고 수년 만에 다시 발생한 국가적 참사를 누가 책임져야 하는지에 대한 국민적 의혹이 점점 커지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로이터 통신은 정부의 준비 부족이 대중의 충격을 분노로 바꾸고 있다고 전했고, 블룸버그는 이태원에서 일어난 일이 자연재해가 아니기 때문에 피할 수 있고 또 피해야 한다며 윤석열 대통령의 정치적 미래는 앞으로의 대처에 달려있다고 언급했습니다.